사연으로 넘어가 볼까요?
사연으로 넘어가나요?
<laughs> 네.
제가 읽을까요?
첫 번째 사연으로 가볼까요?
네. 7세 남아 엄마입니다. 연산 교재를 기초연산, 드릴식 연산, 응용연산의 순서로 한 단계당 총 3가지 시리즈로 진행하려고 해요. 연산은 다지고 가야 한다는 주의라서요.
잠깐 여기서 그럼 자, 기초 드릴식 응용 사고력 순서로 잡으신 건 잘하셨어요.
네. 네.
괜찮아요. 그런데 네.
저희 이야기를 많이 들으신 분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드릴식은 뭐 연산 사고력 다음으로 가든 병행해도 상관은 없으시거든요.
네.
근데 저희는 드릴식은 또 굳이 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네.
네, 저는 기초하고 응용을 이렇게만 해도 된다라는 주의인데, 예.
네. 네. 그런데 이제 연산은 다지고 가야 한다는 주의시잖아요.
주의라고 밝히셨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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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이거는 교육관이 명확하시기 때문에 오케이다.
응용 쪽은 응용 연산으로 마음을 잡으셨대요.
잘 잡으셨어요.
맞아요.
네.
근데 기초 드릴 쪽은 교재 선정이 어렵더라고요. 왜냐하면 워낙 교재 종류가 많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런데 아이가 원리셈, 소마셈, 연산력 노크겠죠? 그다음 빨강 연산, 기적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풀려보았는데 주는 대로 다 풀고 호불호가 없다고 해서 고민스럽다라고 이제 보내주셨어요.
네네네. 우선은 원리셈, 소마셈, 연산형 노크는요, 기본에 해당돼서 이거는 겹친다고 보셔도 돼요.
네.
그쵸? 그리고 빨간 기적은 드릴이라고 보면 될까요?
네, 네.
네. 일단 겹치는 게 지금 두 가지, 세 가지씩은 있는데, 근데 번갈아 가면서 풀려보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맞는 교재를 선택하시려고 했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아이가 호불호 없이 잘 푸니까, 주는 대로 하니까 그냥 이것저것 풀려보신 건데요. 우선은 아이가 호불호가 없어서 고민스러우신 거는 정말 고민스러우실 거예요. 왜냐면 호불호가 없으면 안 돼요. 특히 7세잖아요. 남자아이거든요. 명확하게 자기 생각을 표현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아이가 생각을 표현하게 하셔야 돼요. 이 친구는 지금은 수월하게 넘어가실 수 있어도 나중에 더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너가 원하는 걸 정확하게 표현하라는 거를 연습을 시키시고 꼭 그거를 좀 강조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래도 우리가 추천해 드릴 건 있죠.
네.
네, 기초랑 드릴식 추천 한번 해볼까요?
<laughs> 저는 소마셈이나 아니면 원리셈.
원리셈인데 권수 보고 판단하시고.
네. 왜냐하면 지금 어느 정도 선행이 되어 있는 2학년 연산을 하고 있다라고 했으니까 2년 정도 앞서 나간 거고, 그랬을 때 원리셈은 6권이고 아이가 어느 정도 받아들일 수 있는지를 판단하시고 양을 계획을 잡아보시거나 그런 식으로 좀 다지고 나가신다라고 하면 권수가 조금 더 있는 양적으로 보시고 소마셈이 더 나으실 수도 있고, 그건 한번 결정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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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드릴식은 어떤 거 추천할까요?
기탄도 좋고요.
네.
전 기적도 좋고요.
기적.
왜냐하면 기탄은 책 사이즈가 약간 좀 작아서 아이들이 불편해할 수도 있어요. 7세 아이들은. 아니면 어머님들이 찢어서 풀리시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아이마다 다르게 풀리시면 될 것 같고요.
유아들일수록 이렇게 좀 엄마가 하자는 대로 하는 게 그렇게 좋지만은 않아요. 자기 생각을 명확하게 표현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아이한테 좀 지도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예, 기타는 알파벳 그 단계가 있잖아요.
네, 네, 네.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낮은 단계부터 A, B, C, D에서 G 정도가 아마 4학년 정도일 거고요. 그래서 쭉 진행하시면 되고, K가 아마 중1로 제가 알고 있고요.
네. 네. 네.
학년의 단원에 맞춰서 된 게 아니라 아이가 부족한 부분을 한 권씩 뽑아서 선택하셔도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두 번째 사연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8살 여자아이예요.
네.
기적의 계산법, 원리셈, 연산력 노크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예, 요거는 지금 기본 세 가지예요.
원래는 세 가지를 다 풀릴 생각으로 샀어요.
일단 사셨대요.
그런데 원리셈을 중점적으로 풀리고 기적의 계산법은 너무 드릴식이라 아이가 지루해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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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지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크는 아직 시작도 안 하고 원리셈을 하면서 빼기가 부족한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적의 계산법을 몇 장씩 보충시키는데요. 아이가 연산을 하는데 속도가 너무 안 나요.
네.
하기 싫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답률이 점점 높아져요. 어떤 방향으로 바꿔야 할까요? 라방 들으신 분이네요. 같은 류의 교재를 많이 풀리지 말라고 하셔서 그 이후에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고민 많은 맘이에요.
네. 네. 맞아.
라고 얘기했어요.
이때 같은 류는 기본 응용 이렇게.
네.
기본 여러 개잖아요.
네.
지금 기적, 원리셈, 연산용 노크가 다 기본에 속하거든요. 그러니까 겹친다고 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기적의 계산법, 원리셈 노크, 원리셈, 연산력 노크는 거의 비슷한 성향이라고 지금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한 권을 중점적으로 푸시는 건 전 괜찮은 것 같아요.
그건 괜찮아요. 기준을 정하는 건 괜찮아요.
네. 근데 기적의 계산법을 지루해 한다라는 건 아이가 지루해할 수 있는 요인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네. 더, 예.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골라서 푸셔야 돼요.
네. 그래서 어머님 또 몇 장씩 보충을 시키는데 연산을 하는데 너무 속도가 안 난다는 거죠.
복습용으로.
하기 싫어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럴 수도 있겠어요.
네. 그리고 오답률이 점점 높아진다라는 건 어차피 이 문제집을 풀어야 된다라는 걸 아는 거죠.
아는 거죠. 어차피 엄마가 예를 들어 20분을 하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근데 아이가 15분 만에 풀었어요.
네. 네.
근데 우리 엄마 쌤들이 5분 남았어요. 그럼 어떻게 하실까요?
문제를 더 풀리겠죠.
잘했어. 잘했어. 하고 아이가 놀게 하시는 게 아니고요. 더 풀어. 그럼 주시거든요.
그러면 아이들은 저도 수업 시간에 그러거든요.
네. 예, 예,
뭔가 약속을 할 때 여기까지 풀면 선생님이 오늘 일찍 끝내줄게 하면 일찍 끝내줘야지 아이의 집중도는 올라가거든요.
예. 그쵸. 근데 만약에 조금 남았다고 더 풀리잖아요.
네.
그럼 아이는 시간을 끌어요.
그렇죠.
20분을 맞추려고. 네.
그리고 이게 틀리고 맞고가 상관없이 그냥 풀 수 있는 시간이라면 굳이 내가 다 맞아야 될 이유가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한 페이지를 다 풀게 우선 시켜요.
네.
그런데 만약에 10개 틀렸어. 한 페이지 5개 틀리는 학생 같은 경우에는 2개만 틀려도 다음 페이지는 안 풀게 해주겠다.
네네네.
약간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미션을 주는 거죠.
주는 거죠.
어디까지 풀었으면 오늘은 뭐 조금 쉬게 해주겠다라든지 그런 식으로 미션을 좀 주면 오답률이 조금 적어질 거고 정확도가 올라간다라는 걸 알겠죠.
네. 맞아요. 그러면 교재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제 문제가 있다고 이제 생각해 보세요.
네. 네.
그러면 이렇게 펼쳐져 있잖아요.
으로 되어 있을 때. 네.
같은 유형이란 말이에요.
네.
그럼 아이가 잘 안다 싶으면 예를 들어서 이거를 풀렸는데 다 맞았어. 그럼 통과하는 거죠.
네.
예.
저는 보통 이렇게 한 줄을 풀리거나 지금 덧셈 뺄셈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 2줄을 다 풀리고 괜찮다, 다 맞았다 그러면 선생님 다음 페이지 넘어줄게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서 두 문제 이상 틀리면 다음 줄 이렇게 얘기한다든지.
네. 구구단을 외워야 되는 학생들이라면 3의 배수만 풀어 이렇게 번호를 붙인다거나 네.
저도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홀수, 짝수 이런 것도 있고.
네. 이런 식으로 미션을 줘서 그 문제를 풀 수 있게끔.
그렇죠.
네.
그리고 만약에 응용연산 같은 경우에는 여기 페이지가 어렵단 말이에요.
네.
응용연산 페이지가 어렵거든요. 반드시 풀어야 되는 걸 체크해서 풀리기도 해요. 다 풀리기보다는.
네.
네, 골라서 풀리기도 합니다.
그런 식으로.
자, 세 번째 사연입니다.
네. 연산은 반복학습이다 라는 말을 듣고 소마셈과 원리셈과 응용연산을 풀고 있어요.
선생님, 연산은 반복학습이다라는 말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느 정도는 맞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수를 가지고 잘 놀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계산이 빠르다고 해서 연산을 잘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쵸.
네.
아이에 따라 일단 다른 것 같고요.
네, 다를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아무리 반복학습이 중요하다 해도 아이가 지겨워하고 싫어하면 소용이 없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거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미 너무 잘 푸는 10 가르기가 몇 번 나오니 아이가 힘들어하더라고요. 다 아는데 자꾸 풀어야 해? 이러면서. 근데 이거는 어머님도 10 가르기가 몇 번 나오는 걸 봤고 아이도 얘가 몇 번 나오는 걸 알기 때문에 안다는 거죠.
네.
서로 둘 다 알고 있는데도 풀어야 되는 엄마들의 완벽주의라고 저는 생각해요.
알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자꾸 풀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네.
불안함?
문제집을 샀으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풀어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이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풀어야 되고, 네.
그런데 생각해 보시면 만약에 이 책을 한 권 골랐어요, 어머님들이.
네, 네,
그래서 이 책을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한 문제도 빠짐없이 다 풀었어요.
네,
그런데 지금 집에 있는 책장을 한번 보시면서 문제집이 모두 다 풀려있는 문제집이 몇 권이나 되시는지 한번 쳐다보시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문제집을 한 권을 정할 때까지 여러 권 실패하신 것도 충분히 있으실 거고 쌓아놓고 펴지 않는 책들도 분명히 많으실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문제 한두 문제 안 푼다고 해서 되게 큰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이도 스스로 힘들어하는 걸 어머님이 느끼셨고 그리고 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복이 중요하니까 복습 개념으로 풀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저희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네.
엄마들의 고정관념일 수도 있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소마셈, 원리셈이 기본으로 겹치기 때문에 우선은 하나는 원칙을 그러니까 기본으로 정해서 진도를 나가시고 나머지를 진짜 못하는 것 같으면 다시 돌아와서 복습시키면 되잖아요.
네, 네, 네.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응용연산은 잘 선택하셨고요. 하시면 됩니다.
네. 네.
네, 네 번째 사연입니다.
네.
9세 연산 문제집을 원리셈, 상위권 연산, 센 연산, 응용 연산을 하고 있습니다. 7세는 연산 문제집을 원리셈, 상위권 연산, 연산력 노크를 하고 있습니다. 센 연산은 계속 반복이라서 문제수가 많고 계속 풀려야 되는지 고민입니다. 우선 여기서 말씀드리면 몇 문제씩 골라서 푸셔도 되고, 왜냐하면 교과 부분이 불안하시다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풀리셔도 되고요.
네. 예, 예, 예. 네, 네, 네.
원리셈과 응용연산은 좋은데 상위권 연산까지 하려니 연산이 중복되는지 그냥 다 해도 되는지.
네. 일단 중복돼요. 그쵸?
중복되고요.
네.
응용연산하고 상위권 연산하고 약간 중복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둘 중에 한 권만 푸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9살 친구 상위권 연산은 동생 나중에 풀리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굳이 지금 응용연산 좋다고 하셨으니까 응용연산 풀리시고, 7세는 연산력 노크하다가 원리셈을 하고 하니 겹친다고 아이가 안 하려고 해요.
예, 응용연산 하고 있으면 돼요. 네.
아이도 알고 있는 거죠. 아, 이 두 문제집 수준이 비슷해서 난 비슷한 문제집을 풀고 있구나라는 걸 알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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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둘 중에 한 권만 풀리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응용연산 넘어가셔도 됩니다.
네, 넘어가셔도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연산도 해야 되고 수학 독해도 해야 되고 동화전과에 나오는 수학 문제집 100점 맞는 수학이겠죠? 2학년 2학기도 해야 하고 수학만 4권 이상 1시간을 수학을 푸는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수학 문제집 동화전과에 나오는 수학 문제집과 100점 문제집 중에 우선 한 권만 풀리셔도 되고요.
네.
단원평가나 평가 있을 때 전과 문제집 풀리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특수한 경우에.
네.
그리고 1시간을 수학만 푸는데 매일 푸시는지 일주일에 몇 번 푸시는지에 따라 조금 다를 수 있고요.
네. 네.
수학 문제집을 연산, 응용연산, 수학독해, 플라토, 100점, 우공비, 사고력 노크, 상위권 연산, 상위권 수학을 하고 있는데 지금 9권, 8권인가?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하루에 몇 권 정도가 초이에게 적당할까요?
9권. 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면 9권을 한 장씩 풀어서 1시간에 걸리는 게 좋은 아이가 있고요.
그렇죠. 성향 고려하고.
네, 성향상 아니면 한 권을 진득하니 푸는 게 좋은 아이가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2학년 같은 경우에 저는 1시간 정도 만약에 문제를 푼다라고 하면 1시간 안에 어느 정도 풀 수 있는지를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아이가 두세 권을 풀고 1시간을 채울 수 있는 아이인지 아니면 금방금방 순간 집중력이 좋아서 한 권씩 한 장씩 푸는 게 좋은 것인지 약간 겹치는 부분은 빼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제가 생각한 건 100점하고 우공비는 약간 비슷한 것 같고요.
네.
사고력 노크하고 상위권 수학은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럼 그 둘 중에 한 권씩만 줄여도 7권이 되겠죠? 그럼 7권 중에서 하루에 이틀, 3일을 정해서 날짜를 정해보신다든지, 그러니까 권수가 많은 거를 저는 솔직히 나쁘다고 보는 건 아닌데 장수의 양에 따라 조금 달라질 수 있고요.
네. 네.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비슷한 문제집을 여러 권 풀리지 말라는 말은 아이의 기억력이 엄마보다 좋을 수 있어요. 아이는 이 문제집 풀었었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조금 양을 줄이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아이가 어떤 상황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권수가 많다는 것만으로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저는 없는 것 같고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그건 아이의 수준이나 이런 걸 보시고 어머님이 판단하셔야 되는데 아이가 힘들어하는 포인트가 있다면 그거를 붙잡아 주시고 조절해 주셔야 되고요.
그때 조절해야죠.
그래서 6세, 7세부터 조금 아이의 의견을 들어주시는 게 필요한 게 9세, 10세 갔을 때 2학년, 3학년 되었을 때 아이가 그냥 힘들다고 하고 놓아버리는 아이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그때 어머님들 되게 여태까지 잘해왔는데 애가 갑자기 안 하려고 해요 라는 것보다는 그 전부터 무언가 아이가 힘들어하는 눈빛을 줘요.
네.
아이들은 엄마와 생활을 같이 하기 때문에 선생님도 1시간, 2시간 아이 가르치면 아이가 어떤 성향인지 충분히 알 수 있는데 엄마는 생활을 같이 하시니까 분명히 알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 눈빛이 왔을 때 의견을 한 번이라도 물어봐 줄 수 있는 코멘트가 저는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요.
알죠. 네. 네. 그렇죠. 캐치하셔야죠. 네.
네.
그걸 캐치하는 센스도 필요하시고요. 그거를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대화를 하셔야 돼요.
네.
네.
7세 정도면 충분히 결정권을 줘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laughs>
5세는 엄마가 좋으면 좋다라고 얘기하는 성향이니까 약간 뭐 배제시킨다고 하더라도 6세 후반부터는 같이 짜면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로드맵 할 때도 늘 말씀드리는 게 네.
그쵸. 그래서 로드맵을 저희가 제안해드리는 거죠.
계획을 함께 짜서 보여달라고 얘기해달라는 게 변경, 네.
그렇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조정하고.
그렇게 꼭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네.
그러면 아이가 정한 이런 사소한 것부터 결정을 해보면 아이가 나중에 훨씬 공부할 때 도움이 전 된다라고 생각해요.
그럼요. 맞아요.
네.
네. 그럼 다섯 번째 사연으로 넘어갈게요.
네. 연산을 하는 이유가 감을 잃지 않기 위해 매일 반복하는 거 맞지요?
네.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우선은 지금 초3인데 덧셈 뺄셈도 곱셈 나눗셈도 분수도 꾸준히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시중 연산 문제집은 한 페이지에 모든 것을 담아서 잊지 않게 매일 풀 수 있도록 구성된 책은 없습니다.
네. 없어요.
거의 주제별로 분건되어 있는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네,
우선 근데 덧셈 뺄셈은 같이 하시면 좋고요. 곱셈 나눗셈도 같이 하면 좋죠.
네, 네,
나눗셈 분수도 같이 하면 좋거든요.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방법으로 구성된 책은 아직은 없어요.
네.
그죠?
그렇다면 매일 주제별 책을 다 빼서 여기 조금 저기 조금 하는 식으로 매일 연산을 챙겨줘야 할까요?
왜냐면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하신다면 그거는 하셔야죠.
네. 우리 아이에게 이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어머님이 낱장으로 묶어서 스탬플러 찍어서 주는 집도 있기는 해요.
네. 네. 네, 뭐 낱장으로 묶어서 주던지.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연산이 중요한 건 알겠는데 어떤 방식으로 챙겨야 구멍 없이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이제 구멍을 아예 없을 수는 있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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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구멍의 정도를 어느 정도로 잡느냐가 저는 가장 중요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제가 보기에는 제가 문제집을 했을 때 80%, 90%라고 말했을 때 그 문제집이 저는 7, 80% 정도의 문제집이 적당한 아이에게 맞는 문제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런데 90% 이상을 모든 페이지를 다 맞는다라고 하면 그거는 아이에게 꼭 필요한 문제집인가? 라는 생각을 하는 생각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구멍 없이가 그 구멍의 정도가 어머님이 생각하는 구멍과 아이가 생각하는 구멍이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네. 있고요.
구멍 없이 간다는 건 제가 보기엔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해요.
네.
틀리면서 약간 기억하는 거와 망각하는 거를 반복하면서 아이가 다져지는 부분이 있지.
네.
한 번에 오늘 덧셈, 곱셈, 나눗셈 이렇게 했다고 해서 그게 다 완벽하게 되어지는 건 아니고요.
했다고. 네.
그 다음에 처음에 혼합 계산을 했을 때는 아이들이 조금 어려워하죠. 아무래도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부호가 정확하게 안 되어 있을 수 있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연산을 챙겨주고 싶으시면 저는 낱장으로 챙겨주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하고요.
네, 낱장으로. 네. 그리고 또 어떤 방식으로 챙겨야 라고 물어보셨는데 아무래도 가급적이면 꾸준히 하게 하시는 거고요.
네.
채점을 좀 열심히 해주시는 게 좋겠어요.
네.
이제.
네, 여섯 번째 말씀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4학년 남아입니다. 현행은 디딤돌 연산으로 예습을 하고 원리셈과 응용연산으로 복습을 합니다. 세 자릿수 나눗셈을 어려워해서 비교적 쉬운 빨강 연산으로 3학년 것도 하고 있고요.
근데 4학년인데 3학년 것으로 아이한테 맞춰서 하시는 거잖아요. 정말 잘하시는 거예요.
네, 네, 저는 그 학년이 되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단순 연산은 잘하는 편인데 교과 서술형에서 식 세우기 이후에 계산을 어려워합니다.
네. 네.
이건 네, 수학 독해 지금 4학년이면 C단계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수학 독해 C단계 하시고요. 네. 네, 네. 요거는 꼭 하시는 게 좋겠어요.
네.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를 할 때 자릿값 계산의 실수가 잦습니다.
아, 네.
여러 방법으로 시도해 보는데 어떨 땐 오답이 없고 어떨 땐 오답 투성이고, 근데 또 빨간 연산 속 나눗셈은 잘 풉니다.
네. 네. 네.
어디서부터 문제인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아이는 문제가 없어요. 아이 컨디션 체크하시고요.
네, 아이 컨디션.
네. 네.
그리고 나서 이 연산이 끝나고 나서 그 이후의 일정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시면,
그렇죠. 아이가 촉박하게 또 다른 데로 어디를 가야 된다든지 이런 상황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약간 성취도가 떨어질 수도 있고요.
그럴 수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단순 연산은 잘한다고 했으면 드릴식이나 연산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랬을 때는 어려운 연습을 조금 몇 문제씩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려운 걸 풀려야겠어요. 조금, 네, 적게. 네, 어려운 거 적게 풀리시는 게 좋은 타입이고요.
네.
네.
3학년 연산복습과 4학년 현행진도 나가는 거 잘하시는 거예요. 네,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2학년 여자친구네요.
네, 2학년 여아입니다. 스스로 곱셈의 원리를 파악해서 구구단을 외운 아이입니다. 역시,
오빠 동생이요. 오빠 여동생이에요.
네, 둘째의 위력인가요?
네.
오빠 때문에, 네, 오빠 덕분에 나눗셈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궁금해해서 뺄셈의 개념을 알려줬더니 한 자릿수는 오답 없이 잘 풉니다.
오빠 덕분이에요. 오빠 덕이죠. 네. 네. 네.
이럴 경우에 연산 진도를 쭉 빼는 게 좋을까요? 쭉 빼시면 됩니다.
쭉 빼셔야 돼요. 예, 쭉 빼시는 거고요.
모든 진도는 아이에 맞춰서 진행해 주시는 게 좋고요.
예. 오빠처럼 교과연산 병행하면서 선행하는 게 맞는지 물어보셨는데 맞으시는데요. 저 복습과 예, 그렇죠.
잘하고 있으면 그냥 네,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얘는 쭉 가셔야 되는 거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하신 건 뭐냐면요. 남매의 관계예요. 왜냐면 지금 보통 이제 엄마들이 보면 우리 엄마 쌤들도 그러실겠지만 엄마들이 첫째 아이들은 기준이 좀 높으시고요.
네.
둘째 아이들은 뭐만 해도 그렇게 이쁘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좀, 아, 뭐 이렇게 어린데 뭐 이렇게까지 이러실 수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 경우에는 동생은요, 쭉 나가시는 게 맞는데 대신에 동생이 너무 우월감을 가진다든지 오빠가 너무 좀 주눅이 든다든지 이런 일은 절대 생기면 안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오빠는 오빠로서의 우위를 꼭 지키셔야 돼.
그렇죠.
서열은 꼭 지켜야 되고, 네.
그렇죠. 절대 동생이 오빠를 무시하는 일이 없게끔 지도를 잘 하셔야 됩니다.
네. 그 부분만 조금 신경 써주시면, 네, 될 것 같아요.
네, 절대 비교하시면 안 돼요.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사연이고요.
네.
초일 남아이고요. 지금은 원리셈 1학년을 하고 있어요. 공부를 시작한 것이 1학기 4월부터라 1학기 때 7세용을 풀렸어요. 어우, 아주 잘하셨어요.
이거 잘하셨어요. 예.
두 자릿수 덧셈 진행 중이라 그런가 엄청 하기 싫어하지만 틀리는 부분은 하나도 없어요.
아, 예.
아, 부럽습니다. 매번 이러니 네, 그냥 넘어갈까 싶기도 하고요.
근데 이게 하기 싫잖아요.
진도를 빨리 빼서 이틀씩 풀릴까 싶기도 하고 너무 지루해하니 아님 응용연산만 풀릴까요?
네.
저는 응용연산만 풀리시는 것도 괜찮고요.
왜냐하면 이거는 쉬워서 그래요.
네, 아니면 어머님이 불안해하시면 페이지당 한 세네 문제씩만 풀려서 넘기셔도 되고요.
쉬워서 그럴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진도 빨리 빼는 거 맞아요. 네.
네, 다음 주부터 교차로 일주일에 5일만 공부하는데 3일은 원리셈, 이틀은 응용연산 하려고 하는데 7세용이라 잘못 산 걸까 싶기도 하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럼 네, 원리셈 빼시고 만약 원리셈 너무 쉬워하면 원리셈 빼고 응용연산만 진행하셔도 될 것 같아요.
선택은 잘하셨어요. 네. 네. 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
선택 잘하셨고요. 응용연산은 앞에 거 좀 개념 파트는 빨리 넘기셔도 되고요. 응용연산 페이지 파트만 예, 풀려주세요.
네.
네, 그러셔도 됩니다.
아, 네. 사실 노크도 7세용 풀리는데 틀리는 게 없어서 8 넘어가셔도 됩니다.
넘어가셔도 돼요. 예, 넘어가셔도 됩니다.
네. 고민만 100번 하네요.
아니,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냥 넘어가세요.
그냥 넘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신감을 갖고 넘어가시면 되죠.
네네.
네.
네, 그리고 연산은 살짝 어렵게 풀리라고 하는데 반드시 그런 거 아닙니다.
그건 아닌데 이 아이는 좀 어렵게 풀리셔도 될 것 같고요. 응용연산 접근해 보시다가 또 어려운 부분, 막히는 부분 있으면 그때 원리셈으로 좀 다져도 될 것 같고요.
네.
제가 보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요. 진도 나가세요.
네, 진도 그냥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네, 요즘은 반복 연산이 무조건 좋다고들 안 하셔서요. 네, 맞습니다. 아이들마다 달라요.
네, 네.
네, 마지막 사연입니다.
네, 여덟 번째 사연이고요.
연산을 초등학교 입학해서 시작했어요. 지금은 눈높이 러닝센터에서 학습하는데 복습이 많다 보니 학교 진도보다 느리게 진행 중이고 방학 때는 기적의 계산법으로 다음 학기 필요한 연산을 매일 2장씩 규칙적으로 풀기하고 있어요.
네. 네.
엄마가 수포자이기도 하고 엄마가 배울 때랑 달라진 방법들도 있고 몇 번 설명하고 못 알아들으면 화내게 되더라고요.
그쵸. 네.
연산 공부할 때 좋은 팁 있으면 알려주시고 좋은 교재도 꼭 소개시켜주세요. 저학년, 중학년, 고학년에 필요한 팁들도 알려주시면 도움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일단 잘 하고 계시는데 이제 몇 번 설명해도 못 알아듣는 거 당연하고요.
네. 네.
화 나는 거 당연한데 화 내시면 안 되고요.
내시지 마시고 그냥 설명을 약간 멈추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예. <laughs> 네, 그리고 기다려주세요.
왜냐, 네, 교재들이 요즘 워낙 좋아서 아이가 충분히 읽고 판단할 수 있는 연산 교재들이 많고요.
네. 네.
그런 교재들을 뭐 앞에서 얘기했던 원리셈이나 소마셈이나 그런 부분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저학년, 뭐 중학년, 고학년 뭐 팁 이야기했을 때는 네, 유아 같은 경우에는 뭐 가르기 모으기를 좀 완벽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응? 네. 빠르게 한번 말씀드릴게요. 유아부터 할까요? 네.
그 다음 네, 저학년 같은 경우에는 자연수의 계산 덧셈 뺄셈, 그리고 구구단, 네, 그렇죠.
반드시 하셔야 돼요. 네, 반드시. 근데 유아기 때에도 연산 기호는 좀 해야 되지 않아요? 네.
더하기 빼기 등호 같은 경우에는 꼭 해주셔야 되고요.
네. 네.
저학년 때는 구구단 덧셈 뺄셈 해줘야 되고요.
해야죠. 네. 네.
중학년은 분수가 처음 나오기 때문에 분수 부분과 자연수에 관련된 혼합 계산을 정확하게 다 해주시면 좋고요.
네.
고학년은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나오니까 약수와 배수하고 소수 분수의 곱셈, 덧셈 이런 식으로 모두 다 이 부분만큼은 꼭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꼭. 네, 네, 네.
연산을 어머님들이 설명을 막, 저도 그래요. 수업할 때 설명을 막 한다고 해서 아이가 다 아는 거 아니거든요.
당연하죠.
다 알고 나서 제가 막 설명했을 때 이해되지?
네, 그럼요.
라고 하면 당연히 이해된다고 하죠.
대답은 네 하겠죠.
네, 그럼요.
그리고 다음에 물어보면은 <laughs> 안 배웠는데요.
모르죠. 언제 배웠냐는 듯 저를 쳐다보고.
<laughs>
그러면 어머님들이 집에 가서 이거 배웠으니까 이거 한번 풀어봐 라고 하면 아이 당연히 못 풀죠. 그러면 우리 애는 왜 이해 못했죠? 라고 했을 때는 그런 부분은 만약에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으면 한 일주일 지나서 2주일 지나서 이거 한번 다시 한번 풀어볼까? 아니면 한번 다시 설명해 볼래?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저희는 연산은 좀 5, 6세부터 어릴 때부터 좀 수연산 시작해라라고 말씀드리는 주의입니다.
네. 네.
네.
어머님들의 교육관에다가 저희 의견에 받아들일 것만 받아들이시면 되고요.
그렇죠. 아이 성향 고려하셔야 돼요.
아니면 버리실 건 충분히 버리셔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유, 그냥 과감하게 버리세요.
네.
<laughs> 네.
저희 말이 또 다 맞는 게 아니고 전문가들마다도 말이 워낙 다 틀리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럼요. 네.
네.
맞습니다.